초콜릿 퐁듀를 파는 정말 맛집 있는 거예요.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가게 앞에 건너편에 <laughs> 정말 긴 줄이 있더라고요. 저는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뭔가 좋은 데를 찾아가서 먹고 싶었는데 예약이 필수고 진짜 좋은 데는 막 며칠 전부터 예약해야 되고 막 줄 서야 되고 이런데 저는 바깥에서 이제 모두가 볼 수 있는 그런 관광지 보는 거 좋아하고요. 줄 선다? 뭐 전에 미리 예약해놔야 된다? 이런 거 되게 과감합니다. 저는 포기합니다, 바로. 저는 미리 정해진 거 되게 싫어해요. 미리 정해진 계획적으로 이제 여행하는 거 되게 싫어하고 저는 그냥 제 생각대로, 제 발길이 가는 대로 여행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 어떡해? 나머지도 이, 이런 식이면 어떡하지?